지금 세상은 요동치고 있죠. 지금 격변기죠. 저 러시아에서는 뭐 푸틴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뭐 마구 사람을 죽이고 있고, 자기 그 개인 야망을 달성하기 위한 것이죠. 그 열등감, 이거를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그걸 이제 폭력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개인 것이. 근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통제되지 않는 마음을 이제 쓸 경우는 엄청난 살인자로 변모가 되어본단 말이죠. 엄청난 막 시신이 쌓이고 있고 그러잖아요. 무고한 사람이 죽고 있고 그러죠. 그래서 통제할 수 없잖아요, 러시아. 체제 시스템이 그러기 때문에. 또 러시아 국민들도 문제예요. 그게 단호하게 이제 반대하고 이렇게 목숨을 들여야지 않고 해야 되는데, 뭐 투표에 의하면 막 60%, 70%가 또 찬성을 한다고 그러잖아. 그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특히 그 러시아 정교회죠, 정교회. 정교회가 뭡니까? 러시아? 러시아 카톨릭입니까? 거기 그 최고 지휘자라는 분이 전쟁을 찬성한다, 이런 성명서까지 발표해가지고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종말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러시아가 원하는 대로 지금 이루고 있습니까? 우크라이나를 그냥 침략해가지고 꼭두각시 하나 세워가지고 자기 위성국가로 만들 생각이었죠. 그리고 러시아의 부흥을 꿈꾸자고자 했지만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지금 그 뭐 한 거의 2만 명 중에 러시아인들이 사망했어요. 모든 비행기, 모든 뭐 미사일 들어간 즉시 다 파손되고 있고, 안 봅니까, 뉴스? 엄청난 지금 그 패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큰 전환점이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러시아의 독재주의 있잖아요. 공산주의라든가 이런 독재주의가 나라만 크다 해가지고 이 소수 국가를 옛날식으로 러시아 뭐 소련, 소비에트식으로 마음대로 조종하고 통제하고 그리고 무시하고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다. 그렇잖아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비해서 땅도 뭐 한 10분의 1도 안 되죠. 인구도 마찬가지고, 인구가 한 4천 명 정도 되나요? 러시아에, 저기 우크라이나? 러시아에는 한 1억 5천 정도 되잖아. 최첨단 무기, 세계 군사 2위였잖아요. 세계에서. 미국 다음이었거든요. 그런 군사를 가지고 침공을 했지만 좀 한 달 정도 지났잖아요. 지금 대부분이 그 패퇴해가지고 거의 군사력이 상실될 정도예요, 지금. 그거는 뭘 의미하냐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전쟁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3차 세계대전이에요. 각국에 참여는 안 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에 그 얼마나 많은 물자를 지원해주고 있나요? 우리나라에도 지원해주고 있죠.
뭐 군복이라든가 방탄모 또 이것 뭐 지원해주고 있잖아요. 세계에서 그 물자 지원을 받고 있는 데고, 거기는. 러시아는 누가 지원 안 해주잖아 지금. 뭐 중국에 협조를 했지만 중국에서도 자기도 이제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지원 안 해주는 거예요. 세계하고 러시아하고 좀 싸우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민주주의와 독재 세력과 싸우고 있는 거라고, 한마디로. 민주국가와 양분됐죠. 그러니까 독재. 러시아는 물론 공산주의에서는 벗어났지만 독재 국가잖아. 푸틴이라는 사람이 20년간 장기 집권하고 있잖아. 그런 격변의 시대. 그래서 이제 약속이라고 해서 약속이 아니다. 국민들만 좀 단결이 되고 또 자유민주주의를 숭상하고 그러면 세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민주주의 이상 좋은 이념은 없어요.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또 우리나라는 어떠죠, 지금 현재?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다고 내가 봤을 때는. 어떤 문제냐면, 우리나라에 여러분도 좀 잘 아는 철학자 아주 뭐 거대한 상실감을 느꼈다 막 그러면서 막 그냥 피를 토하는 그런 유튜브가 있더라고. 최근에 올려온 동영상에서. 왜 그런가, 이 양반 왜 무슨 문제가 있나 보니까 진보가 패했다는 거야. 진보가 패했다. 투표 결과. 그래서 거대한 상실감으로 왔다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자기는 5년 동안 활동을 안 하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하던데요. 이 모습을 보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뭐 지금 색깔이 나누잖아요. 진보하고 뭐 보수, 진보하고 보수 이렇게 나누죠. 이거는 사실은 없는 거예요. 진보 보수도 어떻게 보면 이 이념을 가진 사람들이 나누는 거지. 정치인들이 자기에게 유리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자기 팬을 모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용어란 말이지, 이게. 영어 혼란 전술에 여러분들 다 빠져 있어. 철학자까지 빠져 있어요. 이거 보고 참. 철학자까지 자기 이제 철학이란 건 뭡니까? 진리를 좀 숭상하는 사람 아닙니까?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근데 심지어 우리나라의 자칭 최고 철학자라는 분이 진보가 무너졌기 때문에 거대한 상실감이 있다. 자기가 졌다는 거지, 치프에서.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은 상실감이 없을 텐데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는 거지. 그래서 거대한 상실감이 있는다는 거야. 여러분도 그런 분들이 있죠. 솔직한 얘기해 보세요. <laughs> 이거는 엄청난 문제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 상실감이 모든 병의 근원이 된다는 거 모르세요? 상실감, 좌절감. 이게 영향을 미치면 여러분들의 중추신경에 <laughs> 영향을 미쳐가지고 바로 이게 지금 노화, 병 바로 연결되는 에너지예요, 이게.
그래서 수행자들은 분별하지 말자고 그러잖아요. 분별. 분별 때문에 모든 번뇌가 생기고 고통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철학자라고 해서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여러분들 또 환상에 빠진단 말이지. 아, 저분 자칭 우리나라 최고 철학자인데 저분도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나도 추종을 해야 되겠다. 이제 추종자들이 생기는 거야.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엄청난 사람들까지 그냥 고통 속으로 빠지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벗어나야 돼. 여기서 진보와 보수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사람이다 보니까. 중생들은 그런 거죠. 중생들은 마음은 자기 에고 마음을 흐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돼야 나에게 유리할 것인가 탐진치로 본단 말이지. 그러니까 지역색이 나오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중생들이 마음이라고. 중생들 어쩔 수 없어요. 에고가 뭐 움직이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러나 거대한 이런 철학자라든가 또 수행자, 특히 또 종교인들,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원수를 친자식처럼 생각하라. 그게 정신이죠. 기독교. 이런 분들이 자기 원하는 사람이 안 됐다고 해서 상실감을 느끼겠나요? 또 제 자비심으로 무장된 불교에 심취한 사람들은 분별망상을 없애고 제 자비심을 갖는 사람은 자기가 원치 않는 사람이 됐다고 해서 이런 상실감을 느낄까요? 그렇지 않겠죠. 오히려 더 지원을 해줘야 되겠죠. 그게 마음이 진짜 마음이란 말이에요. 진짜 마음. 근데 이거는 뭐야, 그냥 편가르기 아닙니까? 이게 진보다 보수다 막 해가지고 이게 이제 국민을 찢어 놓는 거예요. 이건 한마디로 통합을 해야 될 입장에 승자도 패자도 없는 거예요. 삶과 죽음도 없는 것이고, 여러분들 5년이랑 눈 깜빡할 사이 가버린 거예요. 원래 이게 음양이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지. 자기가 이겼다 해서 이긴 게 아니라고. 이제 5년 후에는 다시 내려와요. 이게 분명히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역동적으로 삶은 이루어지게 돼 있어. 그 자연 이치잖아요. 근데 여기에 목매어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5년 동안 여러분들은 고통 속에 빠질 수밖에 없어. 그랬잖아요. 자기 마음에 안 든 사람이 되면 됐다고 해서 그 사람 뉴스만 보면은 걸리는 거야. 이제 미워한 사람이 있다 보면은 자기가 문제가 되는 게 더 상실감, 고통, 자기 부정적인 이미지, 그것 때문에 마음의 병이 생긴단 말이지. 마음 병이. 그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거 한번 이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진보라는 것은 원래 뭐야? 도약하다, 막, 그러죠? 앞으로 가다. 이게 혁신이라는 의미, 혁신 한마디로.
여러분들도 혁신을 해야 돼. 진보로 오면 그런 말이에요. 원래 혁신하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자. 발전된 모습으로 한마디로. 그 기업가 정신이라고 원래는. 지금 좋은 말이라고 원래 말은. 그러면은 이제 국가를 지도하는 사람이 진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경제, 정치, 뭐 군사, 문화, 뭐 이런 거 등등 있잖아요. 뭐 교육, 그렇죠? 교육. 진보주의라면은 여기 최고를 지향해요. 최고. 경제에서도 세계 최고 경제 이론이 뭔가? 이걸 공부해가지고 대안을 제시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모두 다 거기에 집중해가 최고 경제 국가가 되도록 만드는 게 혁신인 거예요. 그 벤치마킹이라고 하거든요. 기업가 이론에서는 우리가 능력이 없다 하지만 경제 최대한 모델을 그대로 그대로 본받는 거예요. 그대로. 그러면 우리가 그 수준에 금방 도달할 수 있다고. 정치. 어떤 정치가 가장 평화로운 정치인가, 정치 구조인가, 어떤 정치 구조가 국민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정치 구조인가, 그걸 연구해가지고 최상을 또 제시를 해야 된다고. 그거는 민주주의도 있고 뭐 공산주의, 사회주의 있지만 어떤 게 최상인가? 거기에 이제 대안을 제시하고 그쪽으로 끌고 가야 된단 말이지. 진보당이라면 예를 들어서 군사, 지금 우크라이나 같은 걸 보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아, 우리나라하고 분석을 해야 돼. 분석을. 지금까지 우리 비행기 만든다고 많이 만들어 놨지만 아, 이게 스팅기 미사일이라든가 이게 금방 날아가 버린다 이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뭘까? 뭐가 승리 원동력일까? 전쟁이 일어나면 지지 않는, 우리 국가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진보당이라면. 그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무기 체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 러시아 그 첨단 무기가 소용없잖아요. 뭐 미사일 한 방에 그 탱크 뭐 몇십억짜리가 날아가 버리고 비행기가 날아가 버리는데 아무리 많이 만들어봐야 뭐예요. 보다 중요한 것은 정신력이죠. 정신력. 또 러시아군이 패배한 이유는 그런 무기를 가지고 패하는 이유는 정신력이에요. 싸울 의미가 없기 때문에. 왜 싸워야 되는지를 몰라, 러시아 군인들은. 오직 푸틴의 야욕만 달성하기 위해서 파견된 군사일 뿐이란 말이지. 그래서 싸울 의지가 없어. 그러니까 패퇴하는 거예요. 도망가 버리고. 이걸 보고 느끼는 게 없어요? 뭐 군사력 우리 뭐 유기하게 갖고 자랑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지금 만약에 우리가 북한하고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디가 이길 것 같아요? 우리가 뭐 100번 이긴다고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지금 사상도 지금 북한보다 월등히 떨어져요.
전쟁이 일어나면 왜 누구를 위해서 싸워야 될 것인가. 주적 개념이 없어졌어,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누구를 싸워야 돼? 전쟁이 일어나면 왜 우리 동포를 위해서 전쟁 안 하겠다. 다 탈영병 생길 거야, 아마. 그렇게 위험하단 말이지, 사상이라는 것은. 그래서 정신력을 재무장을 해야 된다고. 명확하게 주적 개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보완해야 되고, 문화, 우리 전통 문화를 계승을 하고 발전시키고, 이게 어떤 것이 최선인가, 최고 발전된 제도인가, 이거에 맞도록 조직과 인력과 교육과 이걸 끌어가는 자가 진보라고, 진보. 원래 의미는 혁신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진보당은 이렇습니까? 이거 똑같나요? 이 혁신하고 이꼴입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나라 진보는 이거 아니라고. 그런 사람들이 진보하니까 진짜 좋은 줄 알고 진보인데, 물론 이런 점도 뭐 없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나라 진보는 이거하고 완전히 거리가 먼 거예요. 또 이게 뭐냐면 또 민족 같은 거 따져. 민족. 민족 따지고 이념 따지고 이런. 지금 세계화 시대입니다. 세계화, 우주화 시대. 우주하고 하나가 되려고 지금 하는 시대예요. 국경 없는 시대에. 그 민족, 우리 민족만 하겠다. 그러면 세계가 인정해 주나요? 무기 지원해 줄까요? 전쟁 일어나면? 이거 벗어나야 되는 거 탈민족, 지금 탈좌파. 진짜 진보로 돼야 돼. 진짜 진보, 우리가는. 응? 보수당은 뭐야? 뭘 보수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거야말로 뭐 전통을 좀 유지하고 변화를 싫어하는 것이 원래 그 말이죠. 원래 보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원래 변화를 싫어한단 말이지. 원래 그냥 체제가 좋다. 변화를 싫어해. 그 연세 드신 분들이 이걸 좀 좋아하잖아. 연세 드신 분들은 변화를 싫어하죠. 응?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거 진보다 보수다 원래 말은 사실은 좋은 거예요. 원래는. 근데 이거는 용어 그대로 우리나라하고는 맞지 않다. 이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마음을 둘 곳이 있잖아. 어디를 지지할 것인가. 근데 용어에만 따져가지고 아, 진보. 이게 진보 좋은 곳이다. 이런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빠지거나 보수 빠지거나 이렇게 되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퇴행적인 사고가 돼버린다. 퇴행적인 거. 또 양극단에 치우치게 됨으로써 여러분들은 좀 해야 될 일도 못하게 되고 뭐 계속 거대한 상실감에 빠져가지고 <laughs> 허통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보다 보수다 이런 개념을 명확하게 알되 이거는 떠나야 되는 거야.
진보다 보수다. 또 뭐 수행자들은 물론 정치를 떠나야 되겠지만 정치는 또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그렇죠? 너무 이렇게 뭐 치우치면 안 되겠죠? 뭐 철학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지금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 50% 되는 것 같아요. 상실감에 빠지신 분들이 50%. 이거는 물론 뭐 정치인들도 책임도 있고 철학자들 책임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책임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빨리 이제 분열된 이 이분법적인 사고를 빨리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또 여러분들이 한마디 한마디 하는 부정적인 말이 그대로 여러분들 무의식에 심어진다는 말이지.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을 찾을 수 없어. 절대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것에 빠져들지 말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은. 모든 국민들도 마찬가지라고. 진보다 보수다 뭐 정치에 말려들지 말란 말이지. 그 사람들은 목적이 틀리는 거예요. 그 사람 당리 당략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을 참석시켜 가지고 투표를 많이 해가지고 당을 자기 당의 이익이 되도록 할 것인가. 그 사람들의 목적이 당리 당략이잖아. 여기 여러분들과 휘말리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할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 너무 안타까워서 내가 하는 말이에요. 거대한 상실감까지 빠진 철학자가 <laughs> 이걸 보고 그 유튜브 한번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이런 분들이 몇 분 있어 지금. 이뿐만 아니라 어떤 모 스님 한 분도 그런 분이 있고. 참 안타까워요. 안타까워.